이곳은 바히다르고요. 오늘 여기서 이제 데바르크 쪽으로 이동을 해서 제가 에티오피아에서 가장 기대했던 시미엔산이라는 곳을 하이킹을 할 예정입니다.
በር ላይ ጓደኛ እስካሁን አላገኘሽም? አንድ
물론 아프리카에서 가장 높은 산은 킬리만자로 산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산맥 전체로 봤을 때는 여기 에티오피아에 있는 시미엔산이 가장 큰 산맥이라고 하네요.
እሱ ጋር እሱን እንግዳን አግኝቼ ልሸኘው ከሆቴል እየወጣን ነው።
그래서 오늘의 하이킹은 그 여행사 업체를 통해서 컨택을 해서 가는 거고요.
ፍራንክ አልያዝሽም?
여행사를 원래 통하지 않고 그냥 직접 가서 한번 부딪혀 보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여기 에티오피아 북쪽 지역이 내전이 있어서 조금 위험한 그 치안상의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다소 좀 편안하게 이번에는 그냥 여행사를 통해서 하이킹을 할 계획입니다.
ማርያም በቃ እሺ፣ ቡና ጠጪ እና ትንሽ ሲደብርሽ ደውይና እዚህ
Korea. Hello. <laughs> 그래서 오늘의 일정은 일단 여기 여행사 업체 차가 여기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차를 타고 여기서 이제 곤다르 지역으로 이동을 한 다음에 다른 그 관광객들을 태우고 데바르크에 도착을 해서 거기 국립공원 입구에서 제 뭐 아이디라든가 이런 거를 등록을 하고 이제 등산을 할 예정이고, 일단 하이킹은 2박 3일 일정으로 잡았습니다. 그 정상까지는 갈 계획은 아니고요. 두 번째로 가장 높은 산까지만 올라갔다가 다시 하산할 예정이라 2박 3일이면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바히다르에서 차를 탔고요. 여기서 곤다르까지 대략 한 3시간 정도 달려서 거기에 도착해서 이제 다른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다른 차를 타고 그 데바르크로 이동을 한다고 하네요. 유네스코 자연유산으로 지정된 에티오피아의 시미엔산은 아프리카 대륙에서 가장 극적이고 광활한 지형을 볼 수 있는 곳이다. 에티오피아는 에티오피아 하이랜드라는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산맥을 가졌고, 산맥의 일부인 시미엔산에는 에티오피아 최고봉인 다스다센이 있다. 지금 곤다르에 도착을 했고요. 이제 이 차에서 지금 이 차로 갈아타겠습니다. 근데 뭐 제가 지금 기대했던 여기 외국인 관광객들이랑 같이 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것 같네요. 뭔가 좀 이상하네. 어쨌든 지금 아까 그 투어 가이드, 그 바히다르에 있었던 투어 가이드 다니엘이랑 통화는 했고 이 맞는 거는 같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당나귀를 가진 나라 에티오피아에서 특히 이곳 고산 지역인 하이랜드에 당나귀가 가장 많이 있다고 한다. 경제적, 지리적으로 차량보다는 당나귀가 이곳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교통수단으로 이용되고 있다. 일단 지금 데바르크에 도착을 했고요. 시미엔산 국립공원에 오피스가 있는데 거기 등록도 이 친구들이 벌써 미리 해놔가지고 뭐 굳이 가서 할 시간 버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벌써 끝났다 그랬고, 그래서 지금 차를 타고 원래 여기서 이제 데바르크부터 쌍카버 캠프까지 계속 트레킹을 해서 가야 됐었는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차를 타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1시간 반 정도 올라갔다가 한 중간쯤부터 거기서 이제 트레킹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본격적으로 여기서 이제 차를 타고 1시간 반 정도 올라갔다가 내려서 트레킹을 할 수 있는 밤이 깜깜해지기 전까지는 트레킹을 하다가 그 상카버라는 캠핑장에 도착을 해서 거기서 오늘은 묵을 거고요. 일단은 지금 여기서 제가 오늘 식사를 할 음식들이라든가 오늘이랑 내일 먹을 뭐 식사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해서 여기다 지금 넣는 것 같아요.
Gonna be two.
ና እንጨቱን አምጣው።
그래서 지금 이분은 저희의 가이드 찰리라는 분이고요. 예, nice to meet you, Charlie.
Nice to meet you.
예.
I'm Charlie.
So who's our scout?
Our scout, they are coming.
Ah, he's coming.
They wanna be two, just 2 minutes or 3 minutes.
Oh, yeah, sure.
We are waiting here.
So that's our firewood for cooking.
Yeah, for tonight, we're gonna be to make a campfire.
Oh, really?
Yeah, and they prepared two food by
Cool. Nice.
our dinner.
And what is this in here? This thing?
I think this is like tent and sleeping bags.
Sleeping bag? Ah,
And this one is our mattress.
mattress. Ah, okay.
Yeah, that's packed.
Good. 일단은 시미엔산에 도착을 하면은 굉장히 추울 거라 그러는데 밤이 되면은 뭐 영하까지 떨어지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Okay.
근데 지금 날씨로 봐서는 일단 괜찮을 것 같은데. Oh, he must be my scout, right?
Yeah.
Oh, yeah. Nice to meet you.
ዞሮ ዞሮ ያው ነው። ቀላል ነው ብዬ እኮ ነው።
살람.
ቀላል ነው ብዬ ነው።
저분이 저희의 스카우트 분이시랍니다.
ያው
예, 이렇게 저희 드림팀을 일단 다 꾸려졌고요.
ምግቡ ገብቷል።
ባትሪ ዘግቶ
일단은 가장 왼쪽에 계신 분이 저희의 요리사, 두 번째 분이 스카우트, 이게 가장 우측에 계신 분이 이제 가이드 분이시고, 이제 저희 운전자 분이시고.
ባትሪ ዘግቶ ነው አባትዬ።
ፓስታችን ገብቷል። አይደል?
አዎ okay።
일단은 뭐 우여곡절 있었지만 네, 출발을 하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예.
이제 여기부터가 시미엔산 하이킹이 시작되는 구간인데요. 여기서 그 산카버 캠프까지는 대략 36km 되는 것 같은데 이 차로도 한 3시간을 달려야 된대요. 근데 지금 한 6시 반쯤 되면 이제 어둑어둑해져가지고 트레킹은 어렵다고 하고, 그래서 아마도 오늘은 트레킹을 못 할 것 같습니다. 아, 참. 경치는 좋네요. <laughs> 지금 그 차로 한 3, 40분 정도 올라왔고요. 아직 여기서 산카버 캠프까지는 한참 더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 멈춰서 차는 먼저 올라가고 요리사분도 먼저 올라가서 그 캠프에서 먼저 이제 요리 준비를 하신다 그러고, 저랑 그 스카우터랑 여기 가이드분이랑 여기서부터 이제 좀 트레킹을 해서 올라갈 겁니다. Wow, this is beautiful.
Good. Yeah.
Yeah.
Good driver.
Yeah. Nice drive. 지금 제 옆에 계신 분은 여기 운전해 주시는 분인데 가이드랑 다른 분들보다도 더 친절하시고 제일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Yeah.
<laughs> 오 랄라. 와.
Wow.
와. <laughs> Wow, man.
Good.
This is awesome. It's unreal.
Wow.
Wow. This is unreal.
Speechless. 정말 말이 안 나오는 풍경입니다. 와, 지금 여기가 가장 멋있는 데도 아닌데도 지금 경치가 와, 감동이네요 정말. 와. 이제 트레킹이 시작이 됐고요. 여기서부터 그 캠프까지는 대략 걸어서 한 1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제 앞으로는 저희 가이드분, 제 뒤로는 스카우트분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What's the altitude here?
Altitude? 3,300, 3,260.
고도는 3,450m 정도가 되네요.
Today the market day.
እንዴት ናችሁ? ሰላም ነው? የት ገዝታችሁት ነው?
ኧረ እናንተው ነው።
በረ ማርያም የማን ነው?
아까 지금 지나가면서 보셨던 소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다른 데서 사가지고 지금 올라가는 길이라고 하시는데 그 소 가격을 물어보니까 45,000비르라고 하네요.
Okay. You can take a picture. This is a nice view. Now this is dark. The Gelada baboons, they get in the cliff.
아, 오케이.
Yeah, in early morning the Gelada baboons out of this way.
지금 시간은 오후 6시가 조금 넘었고요. 이제 일몰이 시작이 돼서 이제 슬슬 어두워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캠핑장이 나올까 싶네요. 다 온 것 같네요. <laughs> 여기가 쌍카보 그 shelter 같은 곳이고요. 우기철에는 여기 비가 많이 오면은 텐트를 치고 잘 수가 없어서 지금 보이시는 이런 곳에서 안에 들어가서 숙박을 한다고 합니다.
ድንኳኑ ላይ ነው የምናደርገው። Here is the tent, put it here because this is closed and better for you.
Okay.
ሻሌ ከፈለገ ነው፣ ካልፈለገ አልጋ አለ።
No wind. Or the chef says if you want take a bedroom, you can choose.
No, it's fine. I want to see it here. Yeah, here is better.
Maybe this is better for you. It is safety.
No, here is better.
Really, I said to you.
Yeah. All right.
ምን አለ ፍቅር?
You guys are cooking for us?
Yeah.
Nice. Great. <laughs>
አሁን ትደርሳላችሁ ብያለሁ።
Are there any other hiker? Am I the only one here?
Who is? Who I call?
Am I the only one who's staying here tonight?
Uh-huh. Only you.
Mm-hmm.
Yeah, you sleep only tonight here.
No. What I'm asking is, are there any other foreigner tourists here?
No.
No, I'm the only one.
Yeah.
Okay.
And you can contact for me. I won't tell him. Because he sent the money for him. He paid the scout, the guy in France fee and for me. Why not you go to Chennai? Why not you can stay 4 days?
I got your point. So let me just talk to Daniel and I'm going to pass you through.
Thank you.
Is that right, right?
Thank you.
Yeah.
Exactly.
But the problem is there's no signal here. So I cannot make a call.
No, this is working around this way.
This way, yeah.
ስልክ ይሰራል እንዴ?
ይሰራል ይሰራል።
You work here, the signal is work.
Yeah, then let's go.
መኪናው ጋር እንሆንና
Let's go right now. Yeah.
Okay. Need circumstance.
Yeah. 지금 바이달에서 만났던 그 투어 가이드 이놈이 지금 뭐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사기는 아닌 것 같아요.
አሁን የመኪና ስንት ይጨምራል? ስንት እናስጨምር?
근데 일단은 지금 여기에 있는 저희 팀원분들은 다 하루치만 지금 결제를 받아가지고
ከዛው ጋር ነው የሚነጋገሩ
መኪና ችግር የለም። እሷ
그 아까 저랑 그래서 그 곤다에 도착했을 때도 저랑 통화했을 때 걱정하지 말라고
ይመስላል።
በቃ ይሄ እኮ ነው እውነቱን ነው።
자기도 알고 있고 여기는 하루고 그 지금 외국인들이랑 같이 있는 그 팀에 다음날 join을 할 거다 하는데 지금 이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데 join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상태이니까 일단은 지금 이 사람들도 <laughs> 모르고 저도 모르고 답답한 상황이라서 일단은 그 친구랑 지금 통화를 해서 지금 빨리 좀 clear하게 지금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ስንት ነው የከፈልክ ማለት እኛ እኮ ለዛ ነው ለሁለት ሰው የተለያየ ማለት ነው። ለባህር ዳርም ለአዲስ አበባ 096 ድንኳኑ 26
90
아까도 지금 계속 하이킹하면서 올라가는 길에 계속 묻더라고요.
96 26 02 98.
하루만 하는 거냐고, 왜 하루만 하냐고 막 이러면서 지금 좀 더 가면은 더 멋있는 것도 많은데 왜 하루만 하냐고 하면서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저도 굉장히 지금 짜증이 나 있는 상태라서 이걸 조금 clear하게 해결을 하고 그래서 내일은 좀 좋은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조금 트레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ካደረግከው በቃ በቂ ነው ብዬ ነው። ለዛ ለስካውት እናንተ ትችላላችሁ።
ኧረ እባክህ።
ያደረግነው ይጠብቃል።
አንድ ያገኘው ሰውየውን
እሺ እደውልልሃለሁ። እሺ አንዴ ኤርፖርት።
አግኘው አግኘው። Hello, you can say hello.
Hello? Hello?
Yes, my friend.
Yeah, what's going on here? Nobody knows what's going on here.
What?
The scouter, cook, and my local guide, even my driver.
Yeah.
Nobody knows what's going on here, man. I'm supposed to stay 2 nights, but this guy says 1 night. What's going on?
So he says that for one night you sleep on the camping site.
Yeah.
Okay. So right now I just call for my boss. Where is the other group on the camping site? And I will let you call you on your phone.
Where is the foreigners, the foreigner tourists, the from Holland and Israel?
Yeah.
I was supposed to meet these guys on Gondar, right?
Yeah. Yes, I know.
Then why? Where are they?
So let's call why he says that my boss, where is the other groups? I will call for him because of his, he told me there is other groups for the Holland and the Israeli.
So,
So where he's there in the camping site, I will call for him and then I will let you know within a few minutes.
yeah, give me a call as soon as possible, man.
Huh? Okay.
Hello.
ወንድሜ።
አቤት የኔ ጌታ፣ ይኸውልህ ለእኛም ማለት ነው ምን መሰለህ፣ አሁን ሰውየው አንደኛ አሪፍ ሰው ነው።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예약을 했던 홀란드랑 이스라엘
ለአንተም ለነገም ለነገም ወዲያም እንዲህ ነገር ነው።
ኧረ website ም አለ ምን አለ እኔ እኮ ሰው እኮ ብሎኝ እኮ ተሸውጄ ነው።
외국인 투어가 취소가 됐대요. <laughs> 취소가 된 건지 원래부터 없었던 건지도 사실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은 다시 투어사 보스한테 연락을 해보고 연락을 주겠다고
አሁን እኮ ለትንሽ ነገር ብለን ለትንሽ ሳንቲም እኛን ለማይቀይር ሳንቲም ብዙ ብር አጭበርብረን ታውቃለህ፣ የትም አልደረስንም። ግን
አውቃለሁ።
합니다.
አሁን ሰውየው ምንድነው መሰለህ ጨነቅን ጥሩ ሰርተህ ወይ
예. 지금 7시가 좀 넘었는데 밤이 되니까 굉장히 춥네요.
ወደ 50 ምናምን ሺህ ከፍሎታል።
지금 아직 요리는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20,000 ብር ለሱ 20 ተነጠፈ የለም።
ከዚህ ብሎ ይኖራል።
지금 이곳이 쉘터의 모습인데요. 그냥 이렇게 침대만 잔뜩 있네요.
እዚህ ወዲህ ነው ማሳየት ጥሎስ
Can I show you? Maybe this is better for you, maybe.
And now I'm gonna sleep in the tent.
And also this.
I'm fine.
Okay.
Yeah.
ድንኳኑ አለ።
<laughs>
Okay.
በቃ ችግር የለውም።
여기가 벼룩이 많은 걸로 좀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좀 춥더라도 그냥 밖에서 텐트를 치고 자기로 했습니다.
የቱን አልጋውን ብለህ ሰራ
날씨가 너무 추울 거라고 지금 여기 가이드분이 저 안에다가 텐트를 쳐줄 테니까 거기서 자라고 하네요. 텐트 치면은 그래도 벼룩은 안 들어오겠죠? <laughs> 네.
ክፍል
추워.
ወይ በቃ የትኛው ድንኳን ነው? እስቲ የትኛው ድንኳን ነው?
አሁን እኮ ነው
Oh, even pillows.
ነው
Good. <laughs> Alright. Yes.
ይሄ እዛ ይነጠፋል።
네, 지금 오늘 제가 잘 곳은 여기 텐트이고요.
ሰውየው
지금 뭐 많이 깨끗한 것 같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불도 있고 sleeping bag도 있고 매트도 있고 되게 친절하게 다 해주시네요. Thank you guys.
Welcome.
እሱ የሚለው እኮ መኳንንት ካደረ ይከፍላል። አሬ በል
<laughs>
መክዬ
ወንበር ስንት ሰውየው ዝም ብሎ ነው ሊያነሳን የመጣ እንጂ ችግር የለውም።
ለሰውዬው ወንበር ስጠው ነው።
አንተ
ምን ታደርገው ነው? ታደርገው ልታስገባው ፈልገህ ነው?
እዚህ ለከረን ተው በቃ አያስፈልግም።
ከከለር ተወዛ።
ቆይ እንጂ አንተ ማራቶን
Yeah, that's enough.
Okay,
Yes.
so vegetable soup.
It's vegetable soup.
Yeah, maybe tomorrow I make it for lunch soup maybe. <laughs> I don't know.
<laughs> Yeah, thanks.
ላሳየው ነበር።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ላሳየው እንጂ። Good.
Very good.
በድረስ ቆስጣም ቋል ሙቷል።
እፈልጋለሁ።
Thank you for cooking, Shaki.
Okay, you welcome.
<laughs>
ኧረ ተው በቃ መቀጠል። ኧረ ተው በእናትህ
Have a good dinner.
Thanks. <laughs>
Bon appétit.
와, 이게 지금 마카로니고요.
Yeah, spinach, yeah, carrot with potato, carrot.
이거는 spinach 그 시금치. 이거는 potato랑 그 뭐냐 carrot 같이 들어갔는데 양도 무지무지하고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እየወጋ ነው እንትን እያደረገ ከፍ እያደረገ ራሱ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ቻሪ
<laughs> Thanks.
Have a nice dinner.
<laughs>
Bon appétit.
ገልበጠው ያንን አዙረው።
ይሄ ጥፋ ስጎ ቆይ በርበሬ ልናደርግበት
አዎ እንደ አይደለ በዚህ አዎ
አላረኩትም እኮ
와, 진짜 맛있네요.
እንትኗን ወደ ታች ነው
일단 제가 빨리 먹어야지 이분들도 드실 수 있어서 지금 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laughs>
ላሳየው ሰውዬ በቃ ከፈለ ነገ ሰው
아, 근데 정말 맛있네요.
በርበሬ ያመጣው ብለህ በርበሬ።
ይመጣል።
ስልክ አለው እንደውለት
<laughs>
እንደውለት።
지금 저녁 식사를 하고 들어왔고요. 음식은 굉장히 맛있네요. 와, 처음 먹었던 스프부터 시작해서 그 마카로니랑 그다음 그 야채들 이렇게 볶음한 것들 간도 정말 잘 맞고 음식을 정말 잘하시네요. 요리사분이 저분이 여기 경력이 7, 7, 8, 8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음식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 텐트는 지낼만 할 것 같고요. 네, 매트리스가 굉장히 두꺼워서 안에 한기가 올라올 것 같진 않네요. 지금 날씨가 여기 많이 춥네요. 한밤중에는 여기 영하까지 떨어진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옷을 좀 두껍게 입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해발고도가 얼마였더라? 한 3800m 정도 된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여기가 쉘터 아니라서 그나마 좀 바람도 안 불고 따뜻한 편인데 밖에서 텐트 치고 잤으면 진짜 말 그대로 얼어 죽었을 것 같아요. <laughs>